김재중의 최근 결정은 단순히 연예계 뉴스를 넘어 한국 사회 전반에 깊은 울림을 주는 사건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전 재산을 양어머니에게 맡기겠다고 선언하며 가족이라는 개념이 혈연을 넘어 사랑과 헌신으로 정의될 수 있다는 강렬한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이 결단은 단순한 재산 분배의 문제가 아니라 가족이라는 본질적 의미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김재중의 어린 시절은 쉽지 않았습니다. 그는 네 살 때 친모에게 버려졌고 이 경험은 그의 삶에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어릴 적부터 느꼈던 고독과 결핍은 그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지만 동시에 누군가의 사랑과 지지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을 심어주었습니다. 바로 그때 양어머니가 그의 삶에 등장했습니다. 양어머니는 단순히 보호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김재중이 겪었던 상처를 이해하고 그가 성장할 수 있도록 헌신과 사랑을 아끼지 않은 존재였습니다. 양어머니와의 관계를 통해 김재중은 가족이란 혈연이 아니라 서로를 위해 희생하고 사랑하는 사람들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김재중이 자신의 전 재산을 양어머니에게 맡기겠다고 발표한 것은 단순한 재산 분배의 의미를 넘어섭니다. 이는 그가 받은 사랑과 헌신에 대한 깊은 감사의 표현이었습니다. 김재중은 지금의 내가 존재하는 이유는 오로지 양어머니 덕분이라며 그녀에게 모든 것을 맡기는 것이 자신에게는 가장 자연스러운 선택이라고 밝혔습니다. 그의 이 같은 결정은 현대 사회에서 가족의 정의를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중요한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는 양어머니가 보여준 무조건적인 사랑과 헌신을 통해 가족의 본질을 재발견했고 이를 실천으로 옮기며 자신의 믿음을 행동으로 증명했습니다. 그러나 김재중의 성공 이후 예상치 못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를 어릴 적 버렸던 친모가 그의 성공을 기회로 삼아 재산을 요구하며 등장한 것입니다. 친모는 내가 낳은 아들이기 때문에 재산의 일부를 받을 권리가 있다고 주장했지만 김재중은 이를 단호히 거부했습니다. 그는 출산만으로 부모가 될 수 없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하며 가족은 혈연이 아니라 사랑과 헌신으로 이루어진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사건은 김재중에게 큰 충격이었지만 동시에 가족의 의미를 다시 한번 깊이 고민하게 만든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는 친모의 요구를 거절하며 자신이 믿는 가치를 지켜냈고 이를 통해 가족의 진정한 의미에 대해 세상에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김재중의 결정은 단순히 그의 개인적인 이야기를 넘어 현대 사회에서 가족의 정의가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 되었습니다. 과거에는 가족이 혈연을 기반으로 정의되었지만 오늘날에는 입양 가족, 재혼 가정, 동성부모 가족 등 다양한 형태의 가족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가족이라는 개념이 더 이상 혈연에만 국한되지 않으며 서로를 사랑하고 지지하는 사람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관계임을 보여줍니다. 김재중의 선택은 이 같은 변화를 반영하며 사랑과 헌신이 가족의 본질이라는 메시지를 세상에 전했습니다. 김재중의 결정은 한국 사회에서 큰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전통적으로 혈연을 중시하는 한국 사회에서 그의 결단은 기존의 가족 가치관에 대한 도전으로 여겨졌습니다. 일부는 그의 선택을 지지하며 가족의 정의를 확장시킨 용기 있는 행동이라고 평가했지만 다른 일부는 친모에 대한 지나치게 냉정한 태도라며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김재중의 발언, 출산만으로 부모가 될 수 없다는 메시지는 현대 사회에서 부모의 역할과 책임에 대한 중요한 논의를 불러일으켰습니다. 부모란 단순히 아이를 낳았다고 해서 그 역할을 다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헌신적으로 돌보는 사람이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한 것입니다. 김재중의 선택은 단순히 그의 개인적인 결단을 넘어 현대 사회에서 가족이라는 개념에 대한 중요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가 가족을 어떻게 정의하고 어떤 가치를 중요하게 여길지를 다시 한번 고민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는 양어머니와의 관계를 통해 가족의 본질을 발견했고 이를 세상에 알리는 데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결단은 물질적인 양도를 넘어 사랑과 헌신이 가족을 형성하는 핵심 요소라는 사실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더 이상 가족을 혈연만으로 정의하지 않습니다. 가족은 서로를 지지하고 사랑하며 함께 성장하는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입니다. 김재중의 결정은 이러한 가치를 명확히 보여주는 사례이며 그의 이야기는 현대 사회에서 가족의 의미를 재정의하는 중요한 순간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그의 용기 있는 선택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동시에 우리가 가족이라는 개념을 어떻게 바라보고 이해해야 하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들었습니다. 김재중의 이야기는 단순한 개인의 이야기를 넘어 사랑, 헌신, 그리고 가족이라는 본질적 가치를 조명하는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며 오랫동안 사람들의 마음속에 남을 것입니다.